풍선은 두 개가 들어가고요. 색깔은 제가 주황색으로 선택했습니다. 10cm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세요. 10cm 정도 남았습니다. 묶어주시면 되세요. 10cm의 방울 하나, 10cm의 방울 하나 더, 10cm의 방울, 두 번째 방울과 세 번째 방울을 엮어줍니다. 첫 번째 방울을 여기에 통과시켜주세요. 10cm의 방울, 10cm의 방울 하나 더, 두 개를 엮어주세요. 마지막 하나 10cm의 방울. 그럼 총 10cm의 방울이 6개 들어가는 겁니다. 마지막 방울 남는 거를 이렇게 살짝 공기를 빼주시고요. 묶어주세요. 첫 번째 방울과 마지막 방울을 묶어주겠습니다. 방울끼리 한 군데 이렇게 뭉쳐주세요. 말아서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말아서 껴주실 거예요. 말아서 이 사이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껴주세요. 서로 일정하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나온 곳은 살짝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튤립의 꽃부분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6개의 10cm 방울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검정색을 이용해서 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cm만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세요. 위에 3cm만 남기시면 됩니다. 공기를 살짝 빼고 묶어주세요. 여기 튤립 된 그 꽃 남아있는 고리와 요 잎부분을 이용해서 서로 묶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접어꼬기 하실 거예요. 접어꼬기 3개, 하나, 둘, 3개. 첫 번째 접어꼬기와 마지막 접어꼬기를 한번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만져줍니다. 모양을. 이렇게 하면 예쁜 튤립이 완성되었습니다. 튤립 꽃 바구니를 튜울립 꽃다발을 만들 거예요. 한번 이런 형식으로 제가 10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네요. 이걸로 꽃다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을 매듭을 해줘야 되겠죠? 10cm 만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세요. 접어꼬기 하나를 하겠습니다. 묶어주겠습니다. 사이에 통과해서 접어꼬기를 하나 하고 터뜨리겠습니다. 주황색 풍선을 이용해서 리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불어서 처음과 끝을 매듭해 주세요. 절반을 나누시고 사이에 통과, 이렇게 해서 여기 사이에 끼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튜울립 꽃다발이 완성되었습니다.